오늘은 SK텔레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최근에 배당락 이후로 좀 주가가 떨어지다가 다시금 주가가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미국의 기준금리가 앞으로 인하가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SK텔레콤과 같은 배당주들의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SK텔레콤 관련돼서 사람들이 우리나라 인구가 앞으로 감소를 할 건데 SK텔레콤은 당연히 그러면 점점 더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은 사실 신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SK텔레콤이 뭐 아직까지 AI 기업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죠. AI 기업은 아니죠. SK텔레콤은 통신주로 봐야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SK텔레콤도 여러가지 뭐 UAM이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센터, AI 이런 쪽으로 투자도 많이 하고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다른 뭐 배당 그리고 뭐 자사주 소각, 주주환원 정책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진짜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SK텔레콤은 최근 들어서 주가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더군다나 뭐 5일선, 21선, 61선, 121선 전부 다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주가가 좀 양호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SK텔레콤은 월봉을 보시면 제가 진짜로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안 가져왔는데 월봉도 꾸준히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SK텔레콤은 그리고 매년마다 거의 한 6%, 7% 배당도 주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SK텔레콤이 확실히 조금 뭐 안정적으로 장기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옵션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은 일단 자사주 매입도 이렇게 뭐 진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보면 올해 1월 26일까지 3천억 정도의 자사주 매입을 진행을 했었죠. 좀 세부적인 내용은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사주 소각도 이렇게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자사주 소각을 거의 한 2천억 정도의 자사주 소각을 진행했었죠. 그리고 SK텔레콤은 올해 예상되는 배당 수익률이 6.7%입니다. 작년도도 7%, 재작년도도 7% 줬어요. 그 전년도는 거의 한 4.6% 정도 줬었습니다. 굉장히 배당을 많이 주고 있는 기업이고 올해 들어서도 한 6.7% 정도면 SK텔레콤보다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은 웬만해서는 잘 없습니다. 은행주들보다도 SK텔레콤이 오히려 배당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우리금융지주를 제외하면 SK텔레콤이 거의 은행주보다도 배당을 많이 주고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돈도 계속해서 잘 벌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 관련돼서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잘 나오면 당연히 배당도 그만큼 현금을 통해서 주다 보니까 현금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거는 주주환원 정책에 있어서 유연적이다라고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파월 의장이 최근 들어서 인플레이션이 2%를 도달하기 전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고용이 워낙 죽고 있고 경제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금리를 낮춰야 될 것 같다. 최근 들어서는 9월에 거의 기준금리를 100% 인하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최근 들어서 미국채 금리도 떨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당연히 배당주에 대해서 수요가 많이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도 배당주로서의 매력이 확실히 조금 더 긍정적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 관련돼서는 좀 이런 이야기도 많아요. 아, 통신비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근데 사실 우리나라의 통신비가 글로벌 뭐 프랑스랑 미국, 일본 대비해서는 통신비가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일평균 임금 대비 통신비 비중이 뭐 81기가 그리고 30기가 무제한으로 봤을 때, 그리고 10기가도 마찬가지예요. 보면 전반적으로 뭐 프랑스, 미국, 일본보다는 저렴한 편에 속하죠. 프랑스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무제한으로 봤을 때는 프랑스가 조금 더 비싸긴 한데 다른 뭐 81기가 그리고 30기가는 오히려 프랑스가 더 저렴하긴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워낙 저렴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평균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비싼 건 아니긴 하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율 기준으로 봤을 때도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비싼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통신비 소비 지출 대비해서 통신비 비중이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2010년도에는 거의 6% 차지하고 있던 게 지금은 한 5% 정도로 계속해서 조금씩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통신비가 너무 비싸다, 아니 5G가 터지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통신비가 많이 나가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유럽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는 독일에 1년 정도 살았거든요. 근데 독일 지하철 타면 인터넷 안 터집니다. 그리고 트램 타도 잘 안 터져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 집에서 생활을 하더라도 인터넷 진짜 느립니다. 우리나라가 인터넷 빠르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글로벌 기업들, 글로벌 국가들이랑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통신비가 그렇게까지 비싼 거는 아니다. 요건 일단 팩트이긴 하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이런 유틸리티 산업 관련돼서 조금 뭐 규제 이슈가 있다, 요런 거는 또 사실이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체크 삼아 체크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거보다 오늘 다룰 내용은 일단은 우리나라 인구가 감소를 하고 있죠. 2021년도 그때부터 우리나라 인구가 거의 한 뭐 5,100만 정도 찍고 계속 이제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전부터 우리나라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인구 상승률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가 2011년도 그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러면 당연히 우리나라 내수 기반 산업을 하고 있는 통신주들은 당연히 안 좋지 않을까? 이익도 계속 줄어들면 앞으로 주주환원 정책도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우려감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코카콜라를 생각해보면 코카콜라가 이익이 매년마다 증가를 해서 주가가 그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코카콜라의 거의 10년, 20년간 이익 성장률을 보면 예전에는 많이 증가를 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2010년도 중반부터는 코카콜라가 그렇게 이익이 많이 늘어나는 거는 아니거든요. 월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치만 월마트나 코카콜라나 요런 애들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보면 그만큼 주주환원 정책이 좋아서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도 많이 하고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많이 늘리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금 흐름이 뛰어나야 돼요. 코카콜라는 현금 흐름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익이 막 증가하지 않더라도 성장이 어느 정도 정체가 됐더라도 배당 수익률 그리고 주주환원 정책을 높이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면 SK텔레콤도 어찌 보면 이익이 앞으로 증가를 하지 않을지라도 SK텔레콤 통신 쪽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 그리고 최근 들어서 구독 비즈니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생각해 봤을 때 주주환원 정책이 안정적이다라 그런다면 충분히 주가도 오를 수가 있어요. 그치만 일단 인구가 감소한다, 요거는 확실히 리스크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SK텔레콤은 자회사로 SK브로드밴드가 있죠. 74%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SK브로드밴드는 뭐 유선통신 산업을 하고 있죠. 유선 전화나 뭐 이런 산업을 하고 있는데, SK브로드밴드는 뭐 또 그리고 IPO 이슈도 있긴 합니다. IPO를 한다라 그런다면 당연히 SK텔레콤한테 안 좋긴 한데, 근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아니고 SK텔레콤이나 SK브로드밴드는 AI 데이터 센터 쪽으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5년간 거의 한 3조 5천억 정도를 투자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년간 3조 5천억이라 그러면 매년마다 거의 한 7천억 정도를 투자하겠다라는 거죠. 실제로 SK텔레콤은 최근 들어서 미국의 AI 데이터 센터 솔루션 기업에 2억 달러 정도를 투자를 했습니다. 2억 달러라 그런다면 한화로 거의 한 2,600억 정도가 되겠네요. AI 투자의 역대 최대치라고 얘기하고, AI 클러스터 전문 기업인 스마트 글로벌 홀딩스를 지분 10% 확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내용을 보시면 SGH는 대규모 GPU 서버로 구성된 AI 클러스터를 설계, 구축, 운영하는 AI 데이터 센터 통합 솔루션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I 클러스터 설계를 하는 거고, 그리고 서버, rack, 네트워크, storage를 뭐 성능 최적화하고, 뭐 전반적으로 말 그대로 AI 데이터 센터를 통합적으로, 그러니까 솔루션, 어떤 해결책을 제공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엔비디아로부터 GPU를 받아들여서 그 서버를 뭐 운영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업에 거의 한 2,400억, 2,600억 정도를 투자했고, 이 기업은 뭐 2017년도에 나스닥에 상장을 했고, 작년도 매출액은 거의 한 2조 원 정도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뭐 나쁘지 않은 기업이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앤스로픽이라고 아세요? AI 스타트업으로 굉장히 유명한 기업인데 앤스로픽에도 거의 한 1억 달러, 한화로 한 1,400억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앤스로픽이 뭐 하는 기업이냐면, 이거 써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앤스로픽은 클로드라고 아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의 챗GPT, 그리고 구글의 바드, 그거랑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는 생성형 모델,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클로드 2는 저는 써봤는데, 저는 사실 챗GPT도 써보고 바드도 써보고 클로드도 써보고 그리고 뭐 메타의 라마도 써보고 여러 가지 AI 챗봇을 써봤는데 클로드 나쁘지 않아요. 클로드 괜찮습니다. 클로드를 실제로 써보신 분들도 조금 그렇게 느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클로드 뭐 스타트업 치고는 굉장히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뭐 SK텔레콤은 클로드의 뭐 지분 투자 거의 한 1억 달러 정도를 투자하고 있어서 인공지능 AI 쪽으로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앤스로픽은 뭐 구글, 세일즈포스, 줌, 스파크 캐피탈 이런 기업들로부터 거의 한 5,900억 정도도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은 람다에도 투자를 하기도 했었죠. 람다는 엔비디아로부터 GPU를 공급받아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도 뭐 AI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SK텔레콤이 다 AI 뭐 솔루션 기업, 그리고 AI 챗봇 기업인 앤스로픽 투자하고, 또 AI 쪽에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AI 쪽으로 계속해서 투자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람다뿐만이 아니라 퍼블렉시티에는 거의 한 140억, 요거는 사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140억 정도를 투자해서 요거는 ADAS에 탑재를 한다라고 합니다. ADAS는 뒤에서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SK텔레콤도 ADAS라는 조금 나쁘지 않은 거를 운영하긴 해요. 저는 한번 써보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거의 안 써봤을 것 같아요. 근데 SK텔레콤을 가입하고 있는 사람들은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ADAS라는 어플이 다운받아져 있죠. ADAS 써보면 뭐 여러 가지를 제공합니다. 티맵 켜달라 그런다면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뭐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음악 켜달라 그런다면 플로 이런 거 틀어주고, 그리고 뭐 드라마, 영화 이런 거 보여달라 그러면 웨이브 틀어주고, 그리고 뭐 주가 이런 거, 그리고 날씨 이런 것도 다 알려주는 뭐 그런 AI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따 뒤에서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SK텔레콤은 사피온에도 지분 투자를 하고 있죠. 62% 정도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사피온은 AI 반도체 칩을 설계하는 기업입니다. 보시면 비메모리용 및 기타 전자 집적 회로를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사피온은 리벨리온이라는 기업이랑 지금 합병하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합병이 뭐 잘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있기는 해요. 리벨리온 주주가 KT가 주주로서 들어가고 있거든요. KT가 한 지분을 한 15% 정도 들고 있고, 사피온은 SK텔레콤이 지분을 한 62% 정도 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 통신주인 통신회사인 KT랑 SK텔레콤이 지분 투자한 AI 반도체 기업 사피온이랑 리벨리온이 합병을 하고 요 기업은 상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상장을 하면 SK텔레콤한테 좋은가? 당연히 좀 안 좋기는 하긴 하겠죠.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SK텔레콤이 만약에 지분을 100% 가지고 있다라 그런다면 SK텔레콤한테 당연히 안 좋은데, 이미 지분을 62%밖에 가지고 있지 않고, 그리고 합병을 하면 SK텔레콤이 그만큼 이 합병 기업에 대해서 지분이 더 줄어들겠죠. 리벨리온이 사피온보다 지분 가치가 더 높습니다. 기업 가치가 더 높아요. 그 말은 SK텔레콤은 나중에 합병 법인에 대해서 지분을 거의 한 40%, 30% 정도밖에 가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은 이 정도면 뭐 합병하고 IPO 해도 이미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IPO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적 분할로 상장은 물적 분할을 했을 때 지분을 100% 가지고 있는데 이 지분 100%를 신규로 주식을 찍고 요거를 시장에다 내다 팔다 보니까 기존의 이 기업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IPO 하기 전에는 모기업을 투자해야만 이 자회사를 투자할 수 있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다르죠.
사피온이랑 리벨리온의 합작 회사를 투자하기 위해서는 SK텔레콤 말고 KT도 투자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실 KT 말고도 여러 주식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KT도 지분을 지금 한 15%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래서 요 기업은 조금 다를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요런 거를 봤을 때 인공지능 AI 반도체 기업인 리벨리온이랑 사피온의 합병을 하는 거를 봤을 때 SK텔레콤도 요런 쪽으로 AI 데이터 센터 요런 쪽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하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ADOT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ADOT도 보면 뭐 카페 음악들을 찾아봤어요. 음악을 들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SK텔레콤이 운영하고 있는 플로우라는 그런 음악 어플이 있죠. 이 플로우에서 플레이를 해주고, 그리고 웨이브에서도 뭐 드라마랑 영화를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주가를 알려달라 그런다면 이렇게 알려주고, 날씨도 알려달라, 운세를 알려달라 그런다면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 있기도 해요. 한번 ADOT을 써보면 뭐 SK텔레콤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아, 이런 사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감이 오실 수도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티맵, SK텔레콤 티맵 많이 쓰시죠? 뭐 서울역 데려다줘라 그런다면 서울역의 내비게이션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티월드 T멤버십, 요거 저도 SK텔레콤을 가입해서 쓰고 있는데 T멤버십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ADOT을 써보면 이런 식으로도 한 방에 앱 어플을 이렇게 켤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ADOT은 작년도 9월 그때 정식 출시를 했는데 아직 1년이 안 됐죠. 그런데 출시 후에 거의 120% 성장을 해서 지금은 400만 명까지 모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400만 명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조금씩 늘려가고 있다라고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ADOT은 통화 녹음도 이렇게 제공을 해주죠. 그래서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은 ADOT을 통해서도 통화 녹음을 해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녹음도 뭐 ADOT을 이용해서 해볼 수 있으면 ADOT의 가입자도 조금씩 늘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뭐 희망회로도 돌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SK텔레콤 내부로 AI 인력이 2023년도 1월 1일 날 그때 1545명 인력이 있었는데 이제는 40% 2118명까지 늘어났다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 매출도 계속해서 매 분기마다 증가를 하고 있어요. 클라우드 매출은 분기마다는 이렇게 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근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이번에 거의 한 39% 증가를 하고 있고, 매년마다 매 분기마다 일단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은 AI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니라 조비라고 하는 UAM 쪽으로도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 미국에 상장된 조비라고 하는 UAM 기업은 지금 뭐 지분 가치가 최근 들어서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주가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왜냐면 얘들 돈을 많이 못 벌거든요. 그래도 SK텔레콤은 얘들로부터 한 몇천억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2.2% 지분을 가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는 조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뉴스거리가 있었죠. SK텔레콤이 투자한 조비 에비에이션이 수소동력인 eVTOL의 840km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 참고용 이미지인데 이런 식으로 뭐 운영이 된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조그만 거죠. 그래서 보면 이번 시험 비행 성공으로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장거리 비행 기술에도 잠재력을 갖췄다. 수소 연료를 사용해서 온실가스 기체를 전혀 배출하지 않고 오직 물만 부산물로 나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조비의 UAM은 2027년도인가 그때부터 이제 상용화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그때 상용화를 할 수 있을지 말지 요거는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근데 뭐 요런 신사업 동력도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비의 최근 주가는 갑자기 이렇게 급증을 했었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비가 돈을 버는 거는 아니에요. 이게 순이익인데 순이익이 계속해서 적자폭이 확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매출이 거의 안 찍힐 만큼 거의 미미합니다. 여기 보시면 매출이 거의 없죠. 조비는 그냥 계속 그냥 돈을 많이 쓰고 있고 뭐 이자도 많이 내고 있고 주식도 계속 찍고 있다, 이런 기업이다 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서 주가가 12% 증가한 거지 최근 뭐 1년 5년간을 보면 조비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조금 SK텔레콤도 뭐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되지만 AI 쪽으로도 그리고 UAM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모습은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은 SK그룹 자체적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 AI 쪽으로도 투자하고 있긴 하지만 SK하이닉스도 HBM AI 쪽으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SK텔레콤, SK브로드밴드, SK하이닉스 전반적으로 AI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최근에 인구가 많이 감소하고 있어서 SK텔레콤이 앞으로 좀 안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이제 막 시작하는 인구 감소 단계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10년 동안은 현금 흐름이 어느 정도 조금 괜찮게 나오겠죠. 그래서 배당 수익을 계속 받으면서 뭐 신규 사업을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통신비도 글로벌 뭐 다른 국가들 대비해서 그렇게까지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신규 사업을 진출하기 위한 시간은 마련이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자사주 소각이랑 주주환원 정책을 확대해 나가는 기업인 SK텔레콤을 뭐 장기적으로 한번 뭐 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어느 정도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